차가운 철문이 철컥 하고 닫힌다. 동주는 손에 들린 서류철을 내려다본다. 그리고 그 빌딩 금고에 아직도 갇혀있는 사내 염장선. 1년이 지났습니다. 아직도 이 안에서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까? 염장선은 흉측하게 자란 수염과 머리칼, 비웃듯 동주를 쏘아보며 말했다. 너 따위가 날 이겼다고 착각하지 마라. 동주, 넌 그저 운이 좋았을 뿐이야. 동주는 무표정하게 샌드위치를 내민다. 그 운을 만든 건 당신이죠. 염장선은 샌드위치를 받아들더니 허겁지겁 씹기 시작한다. 이제 뭘 바라는 거지? 날 어떻게 하려는 거냐? 동주는 조용히 서류철을 열었다. 이 문서에 사인만 하세요. 당신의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는 내용입니다. 미쳤어? 그럴 바엔 여기서 혀 깨물고 죽지. 마음대로 하세요. 그 전에 염 교수님이 감춰둔 그 영상들 잘 확인했습니다. 그 자료 언론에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가만히 있으면요. 그 순간 염장선의 손이 떨린다. 무슨 짓을 한 거냐? 어르신한테까지. 동주는 서류를 들고 일어선다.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. 정의예요. 그리고 당신이 무너뜨린 사람들, 그 피해자들을 위한 마지막 기회죠. 염장선은 결국 사인했다. 이걸로 만족하냐? 아니요. 당신은 이제 잊혀질 겁니다. 완전히. 그날 밤 동주는 금고 문을 열어 염장선을 풀어준다. 밖으로 나오는 순간 염장선은 하늘을 본다. 살았다. 하지만 그를 맞은 것은 고요한 적막. 택시를 타고 도착한 집은 이미 유치원이 되어 있었다. 여기가 내 집이었는데. 그는 절망 속에서 허물어진다. 한편 동주는 회장과 마지막 만남을 갖는다. 회장은 묵묵히 동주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인다. 다 이뤘나? 예. 그런데 아직 왜였는지 모르겠습니다. 무엇이 옳았는지도. 동주는 은남에게 금고 비밀번호를 넘긴다. 이제 이건 너가 지켜. 나는 그만 쉬고 싶어. 은남은 그를 안아주며 묻는다. 정말 가는 거야? 응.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했어. 하지만 정답은 아니었어. 둘은 길게 포옹하고 뜨거운 키스를 나눈다. 그것이 마지막일 줄 알면서도.